샘물, 샘물 아시려나? 샘물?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 좋은 게 뭐가 있나요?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공기를 <laughs> 첫 번째로 꼽았었거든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요, 대한민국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좋은 전자제품들이 정말 많잖아요. 어, 북한은 냉동고라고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냉장고라고 하잖아요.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는 기본적으로 북한에도 이제 잘 사는 사람들은 간부집이나 이런 사람들이 쓰거든요. 하지만 정말 대한민국에 와서 깜짝 놀란 것도 놀란 거지만요, 북한에는 절대 있을 수 없는 가전제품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. 우리나라 가전제품, 예, 정말 이 전자제품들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도 있지만 얼마나 날로 날로 계속 발전을 하는지요. 저는 한 번씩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된 광고를 볼 때마다 기절할 정도로 와, 감탄이 나오더라고요. 첫 번째는요, 에어프라이기인데요. 에어프라이기는 어, 제가 그 광고하는 걸 보고 너무 갖고 싶어서 한 달을 고민하고 핑계 삼아 하나 샀어요. 이야, 에어프라이기. 저는 한국에 와가지고요, 가스로 밥을 해먹는 것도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근데 그 뒤로는 인덕션이라는 게 나와가지고요, 냄새도 안 나고 소리도 안 나는 그런 정말 좋은 그 가스레인지가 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것도 너무 신기했는데 이번에 이 에어프라이기를 보니까 에어가 공기잖아요. 공기로 음식을 튀긴다는 거예요. 기름 한 방울 넣지도 않고. 어머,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, 여러분? 이거 북한 주민들 이 에어프라이기 사게 되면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기름 없이도 음식을 튀기잖아요. 북한의 기름이 너무 귀하거든요. 먹는 기름이고 휘발유고 정말 귀해요. 휘발유 같은 거는 집에 이제 전기불이 안 오니까 등잔불로다가 그걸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어쨌거나 기름이 너무 귀한 저 북한에는 기름이 없이 공기로 음식을 튀긴다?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. 근데 거기에 삼겹살, 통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고 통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고 치킨, 감자튀김, 생선 요리 등등 별걸 다 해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. 야, 요거 진짜 북한 주민들 땔감, 나무 걱정 엄청 심하거든요. 아궁에 불을, 장작을 떼야 밥을 해 먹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그 장작을 마련하는 게 역시 쌀을 마련하는 것 마냥 힘든 저 북한에 이 에어프라이기가 가면 얼마나 좋을까. 와, 대한민국의 가전제품 발전은 아 진짜 짐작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어떤 가전제품이 나올지 더 기대가 됩니다. 두 번째는요, 여러분, 공기청정기예요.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 좋은 게 뭐가 있나요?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공기를 <laughs> 첫 번째로 꼽았었거든요. 왜냐면 북한에는 일단 공장들이 없으니까 화학을, 화학 이제 생산을 하면서 밖으로 뿜어져 나오는 그 안 좋은 연기가 거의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북한이 이제 그 별이 잘 보였던 것 같아요. 근데 국경 쪽에 양강도 대영단 그쪽은요, 중국에서 넘어오는 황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봄만 되면은 앞이 안 보여요. 그래도 그 황사가 몸에 안 좋은지를 감지를 못하고 살았어요. 우리 한국은 마스크를 기본으로 하고 다니고 핸드폰으로 미세먼지 농도를 각 지역마다 다 볼 수 있게 그 어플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뭐 오늘 미세먼지 좋음, 나쁨. 예? 그리고 우리가 척 바라봤을 때 먼 산이 안 보이면은 미세먼지가 많은 거고, 빨갛게 잘 보이면 공기가 좋은 거고, 이렇게 판단을 하더라고요. 근데 북한은 뭐 미세먼지가 얼마나 몸에 좋은지 나쁜지 가늠을 일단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 이게 다 발전상의 문제거든요. 그리고 못 먹고 못 살다 보니 그 뭐라 해야 될까요? 생에 대한 애착, 건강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. 근데 한국에 왔더니 세상에 미세먼지가 어, 악영향을 미친다고 해가지고 공기청정기라는 게 나왔는데요. 세상에 공기를 집안에 이렇게 틀어놓게 되면은 공기가 안 좋을 때는 빨간불이 들어오고요. 정말 좋을 때는 파란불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 종일 틀어놔도 그 집안의 먼지를 싹 다 잡아먹어가지고 청소할 때 보면은 먼지가 이만큼 껴있더라고요. 전 너무너무 신기해요. 그 기계가 어떻게 공기를 청소해주죠? 먼지를 걸러주고. 와, 그래서 제가 야, 진짜 이거 북한 주민들 보면은 이거 남조선은 공기도 씻어먹어? 기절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진짜 북한에서 한국 드라마 보면서 뭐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 이런 거 보게 되면은, 아, 그것도 뭐 북한에는 물론 있는 거니까, 하지만 그 로망의 대상이거든요. 갖고 싶은, 가질 수 없는 것들이고, 있다고 해도 전기불이 안 들어오니까 세탁기는 쌀독으로 쓸 때도 있고, 어, 냉동고는 옷장으로 쓰는 게 북한이거든요. 근데 한국엔 전기가 잘 들어와서 착착착착 돌아가고 빨래 다 해줘, 밥 해줘. 북한 사람들 드라마 한 편 보면 그냥 기절을 해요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탁 나와가지고 공기가 미세먼지도 걸러주고 먼지도 잡아주고 한다고 하면 얼마나 놀랄까요? 저도 지금 너무너무 놀랍거든요. 근데 북한은 이 공기갈이를 어떻게 하냐면요, 아침에 일단 새벽에 일어나게 되면은 새벽에 문을 쫙 열어놓고 집안에 공기 환기를 한번 싹 시켜요. 그리고 낮에도 이제 문을 닫아놨다가 저녁에쯤에 이제 먼지 안 날릴 때 또 이렇게 한번 쑥 문 다 열어놓고 쓱 이렇게, 그 겨울 같을 땐 그렇게 공기갈이를 하거든요. 여름에 계속 열어놓으니까 더우니까 뭐 에어컨이 있어요. 뭐 그렇다고 선풍기가 계속 돌아가기래요. 그러다 보니 계속 열어놓고, 응? 미세먼지가 들어와도 어쩔 수 없고, 그 아침마다 저녁마다 하루에 세 번씩 걸레를 적셔가지고 청소를 계속 하고 닦는 거예요.
그러니까 한 번 닦고 나면 얼마나 새까만 물이 나오는지 몰라요. 아, 진짜 가전제품 하나가 이렇게 우리 삶을 너무도 편리하게 해주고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요, 정수기였어요. 전 한국에 왔는데 정말 놀랬던 게요, 그 연예인들이 제품 광고를 하는데 그 십 초, 뭐 십오 초 이렇게 짧게 하는데도 그 제품이 말로 설명을 안 해줘도 다 알 정도로 그 십 초 안에 엄청나게 사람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단어를 써가면서 광고를 하더라고요. 그 중에 놀랬던 게 이 정수기인데요. 버튼 하나 싹 누르니까 정수기 안에서 얼음이 뚜루룩 떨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북한 사람도 여름에 얼음을 먹는다는 건 상상도 못 하거든요. 저는 한국에 이제 와서 얼마 안 됐지만은 그 생활 형편이 정수기를 사놓을 수 있는 그 형편이 안 됐거든요. 근데 아니 물도 시, 장, 여기 밖에서 물을 막 파는 거예요. 그래서 물 파는 것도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왜냐면 북한은 뭐 다 길어다 먹고, 물론 북한도 도시, 그러니까 그 시내 쪽에는 물이 너무 귀해가지고 물을 다 사고 팔고 한대요. 하지만 저는 시골에 살다 보니 물을 사고 팔고 하는 개념을 몰랐던 거예요. 그것도 너무너무 신기했는데 정수기에서 얼음이 나온다? 그리고 물도 더운 물, 따뜻한 물 다 같이 똑같이 나오니까 이야, 너무 신기해가지고요. 일부러 아는 언니네 집에 가게 되면은 그 이제 정수기, 얼음 나오는 정수기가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해서 딱 서 있는 게 있으면 컵 들고 가서 꾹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 그 몇 초 동안 얼음이 그냥 한가득 쌓이더라고요, 컵에. 너무너무 신기하고 진짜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언니네 집 한동안 놀러 가면은 그 얼음을 이제 받아가지고 찬물 부어서 먹는 게 그게 그렇게 재미있고 좋았었거든요. 아, 북한 주민들은 어 이제 강물을 길어다가 밥도 해 먹고요. 빨래도 이제 겨울 같을 때 집에서 하기도 하고, 집에서 이제 초벌 이렇게 막 때를 비벼서 그 강가에 나가서 막 빨래 두드려서 이제 한단 말이에요. 샘물, 샘물 아시려나? 샘물? 한국에 샘물이 있을까요? 샘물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냥 땅속 깊이에서 올라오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시원하고 물이 달고 맛있을 수가 없어요. 아, 진짜 그 맛있는 샘물을 따로 떠다가 샘물 밖에 주, 그러니까 샘물 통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먹는 물 따로 떠먹고 밥해 먹는 물 따로 쓰고 그렇게 해요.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수돗물이죠. 근데 수돗물이 북한은 안 나오니까 강물을 길어다 수돗물 대용으로 쓰고, 우리 정수기에서 먹는 물 대신 북한은 샘물을 길어다 먹는단 말이에요. 어, 여러분 정말 북한 주민들 이 정수기 그리고 에어프라이어 그리고 공기청정기, 이거는 아마 세상에 이런 게 있을까 상상도 못할 거예요. 하지만 드라마를 많이 보는 사람들은 저게 뭐지 의심하면서 조금은 알 거란 짐작을 합니다. 예, 한국에 지금 열심히 살고 있으면서도 나날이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전자제품들을 볼 때, 아, 정말 이루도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것들이 많더라고요. 아, 에어컨은 또 여러분 얼마나 시원하고 좋습니까? 북한에도 뭐 에어컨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있을 땐 못 봤어요. 예, 여러분 오늘은요 이렇게 대한민국의 가전제품들이 진짜 많고 많고 많지만은요 북한에 없을 만한 가전제품 세 가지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북한 주민들도 함께 누리면서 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. 예, 좋은 제품 하나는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해주고 또 행복지수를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. 언제나 나날이 발전하는 대한민국의 가전제품, 예, 너무너무 멋있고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